네, 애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에그 2호입니다. 잘 지내시죠? 어느새 봄날이 왔습니다. 여기가 어디냐면요, 저희 스탠딩 에그의 새로운 작업실입니다. 근사하죠? 아, 지금 네, 까마귀도 한 마리가 와있고. 아, 그래, 알았어. 제 애완 까마귀입니다. 오늘 까마귀의 생일이기도 하고 <laughs> 기분이 좋아서 그런 것 같아요. 일산에 원래 작업실이 있다가 최근에 서울로 작업실을 옮기면서 열심히 인테리어를 해서 지금 들어왔는데 그 중에 일부분이에요. 또 우리 또 까마귀, 또 우리 도라의 또 큰 도움을 받아서 <laughs> 사실 네, 많이 도와줘서 되게 예쁜 공간을 만들었어요. 나중에 차차 보여드리겠지만 뒤쪽으로는 또 저희 작업 공간, 휴식하는 공간들 또 다 있어가지고 차차 소개해드리도록 하고, 오늘은 뭐냐면 집 꾸미기 컨텐츠라고 할 수 있는데요. 작업실을 이제 공사는 잘 해놨어요. 그런데 이제 많은 분들이 인테리어 하면은 뭐를 중요하게 생각하시냐면, 이 사실 벽에 어떤 그림이 붙어 있다, 사진이 있다, 이런 게 이제 그 집의 무드를 또 결정하는 굉장히 큰 요소더라고요. 이제 꾸미기를 이제 시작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 플랜테리어도 할 거고 마무리 작업들을 할 건데, 그에 앞서서 오늘 이렇게 텅 비어있는 벽을 조금 꾸미고 싶어가지고 포스터라든지 사진 이런 걸 좀 사고 싶었어요. 그런데 최근에 또 제가 영입한 3고 초력 끝에, 3고 초력까지 아니고 2고 정도 됐던 것 같은데, 제가 좀 어렵게 모신 또 저희 이 스탠딩 에그 팀의 제갈량까지는 아니고 <laughs> 어느 정도 되려나? 약간 조조로 치면 약간 곽가 정도? <laughs> 조조의 책사 곽가 정도 되는 굉장히 유능한 또 친구가 들어왔어요. 그래서 저희 이제 직원인데 그 친구가 저한테 뾰족한 걸 오늘 추천해준다고 해서 한번 이 영상을 만들어 보기로 했습니다. 자, 저희 A&R 김정현 군을 소개합니다. 와, 네, 오세요. 네, 오세요. <laughs> 와, 그래. 오늘 저 친구가 기분이 굉장히 좋구만, 생일이라고. <laughs> 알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소개 한번. 자주 출연할 수도 있기 때문에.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스탠딩 콘텐츠 팀으로 2월부터 합류해서 활동하고 있는 김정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가 원래 저희 멤버들끼리 모든 일을 다 처리하다가 또 나이를 먹고 좀 노쇠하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laughs> 저 말고 나 말고 나는 그대로인데 1호 3호가 노쇠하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그 형님들을 조금 이제 서포트할 또 이제 젊은 피 수혈을 한 케이스입니다. 음악은 저희가 다 만들지만 그 밖에 비주얼이라든지 여러 가지 컨텐츠를 같이 고민하고 회의하는 멤버들 중에 한 명이고요. 저희 가장 핵심 크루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이 정도면 됐나요?
네. <laughs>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학벌 이런 거 조금 더 띄워주고. <laughs> 괜히 학벌에도 자신 있는 분이어가지고 저분이.
서로 깝시다.
<laughs> 학벌주의야 지금 이 시대에. 지금 이 친구 위험한 친구네. 알겠습니다. 아무튼 정현 씨 오늘 소개해줄 곳이 어떤 곳인지 저한테 한번 간단히 또 이 애독자 여러분들한테 한번 소개해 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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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저희도 작업실 지금보다 조금 덜 꾸며지기 전부터 이제 저희도 틈틈이 소식을 듣고 이런저런 걸 꾸민다고 하시는 거를 보고 요새 포스터에 좀 관심이 많아요. 그러니까 사진이 됐든 뭐 그래픽이 됐든 여러 가지 포스터들을 많이 찾아보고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제 친구이자 원래는 사진을 찍는 유래혁이라는 포토그래퍼가 네네, 직접 본인이 하는 사진 편집샵이라고 해야 될까요?
레혁 씨. 네, 저희 알죠. 네.
그래서 포스터샵이라는 브랜드를 한번 오늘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가지고 나왔습니다. 네.
포스터샵? 더 포스터샵?
네.
그냥 포스터샵?
이름은 그냥 심플하게 포스터샵.
포스터샵.
네네.
그러니까 친구분이 하는 사이트네요?
네. 친구인데 사실 이것도 어떻게 인연이 됐냐면 잡지 만들 때 저희가 멋있는 표지 사진을 쓰고 싶은데 그때 서치를 하다가 찾게 된 그걸로 인연이 돼가지고 마침 또 동갑이고 이래서 네, 지금까지 쭉 인연을 이어오고 있는 친구입니다.
네. 레혁 작가님.
네, 맞습니다.
이 콘텐츠가 유료 콘텐츠는 아니잖아요, 저희가.
그렇죠. 네.
레혁 씨의 사주를 받거나 그런 건 아니잖아요.
절대 그런 건 아니고요. 예. 같이 재밌는 걸 해보면 좋겠다 늘 얘기를 하다가 마침 또 이제 인테리어 관련해서는 사진 포스터를 소개하면 좋겠다라고 해서 네.
맞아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저는 레혁 씨의 사진을 예전에 제가 서점 하고 있을 때 레혁 씨가 찍었던 사진들을 모은 사진집을 제가 입고한 적이 있어요, 서점에. 그래서 사진들을 봤는데 굉장히 도시에서의 약간 외로운 사람들 그런 느낌의 사진들을 되게 잘 찍는 분이셨는데 그분이 또 사이트를 열었군요.
네, 네, 맞아요. 네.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이제 좀 자기 같은 신진 아티스트들, 특히 이제 사진을 찍는 분들 거하고 계약을 맺어가지고 그분들 사진 작품을 포스터로 만들어서 판매하는 네, 브랜드를 하고 있습니다.
약간 사진계의 스탠딩 에그 같은 느낌이네. 왜냐면 사진 찍어서 어디에 팔려고 하는 게 아니라 내 사진을 내가 직접 내 사이트를 구축하고 모든 걸 자체적으로 해결하는, 되게 열심히 해야 되는데 그거 힘들 텐데 잘 됐으면 좋겠네.
그렇죠. 네. 네, 네, 맞아요. 네. 요즘 꽤 잘 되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저는 전해 들어가지고 네, 꽤 반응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 그래요? 그래요? 차 바꿨어요?
그래서 그것까지는 저도 <laughs> 그런 얘기까지는 모르겠고 네, 소소한 반응을 얻고 있다.
그럼 아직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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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잘 보세요. 시계가 바뀌었는지 그런 거 잘 보세요. <laughs> 나 지금 이거 바꾸라고.
네.
아니, 속물쟁이 아니야. 아니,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닌데 그럴 수 있으니까.
네.
그럴 수 있어요.
다음 만남 때 제가 한번 이렇게 유심히 스캔을 한번 해보는 걸로.
아, 선물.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포스터샵 어떻게 쇼핑을 하면 되는지 직접 이제 화면을 캡처해가면서 그 화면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릴게요.
네.
일단 포스터샵 사이트가 도메인이 어떻게 돼요?
네, 일단 도메인은 정말 간단하게 postershop.kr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도메인. 네. 포스터샵.kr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네.
들어오면은 화면에 오!
네. 네, 이렇게 딱 있습니다. 바로 사진 작품을 볼 수 있게끔 판매 중인.
네. 이게 레혁씨 사진이에요?
네, 네, 여기 사진으로 이번에는 이제 blanket을 또 최근에 만들어가지고 그걸 걸 수 있게끔 또 제작도 했고요.
와, 진짜 멋있다.
네.
그리고 이제 여기서 약간 슬로건처럼 내세우는 게 포스터라는 거는 벽을 부수는 가장 아름다운 도구다 라는 이제 또 표현을 하더라고요.
아.
그래서 이제 쭉 보시면 이런 식으로 그냥 전체 작품들도 만날 수 있고요.
사진들이 되게 예쁜 사진 많네요.
네네.
그러니까 이게 지금 <clears throat> 레역 씨를 비롯한 젊은 작가분들의 사진들을 이제 여기에서 판매를 하고 있는데, 이 작가분들은 레역 씨가 직접 컨택을 하는 건가요?
네네. 네.
아니면
네, 맞아요. 그러니까 본인이 평소에 이제 눈여겨보고 있던 신진 아티스트 분들한테 이러이러한 브랜드인데 같이 당신 사진을 여기에서 제작을 해서 판매를 하고 싶다라고 직접 다 일일이 컨택을 해서 네, 말하자면 엄선한 아티스트 분들을 이제 소개를 하는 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다시 말하면은 혹시라도 지금 사진을 좀 찍는다 하시는 분들이 이 포스터샵을 한번 컨택을 해볼 수도 있겠네요.
네. 관심이 있으시다면 네네.
저는 괜찮은데 또 도라 한번 <laughs> 관심 있어?
관심이 있어.
그래, 그냥 찍어놓으면 뭐해. 팔자. <laughs> 그래, 팔자 우리.
그래. 뭐
네.
그래.
썩히느니 우리 한번 지원해보자.
<laughs> 그래, 지원해보자. 뭐 아님
네.
그러니까.
말고. 알겠어.
네.
자,
그리고 이제 카테고리별로도 보실 수 있는데요.
네.
이쪽을 눌러보시면 네, 네, 여기 보면 네, 약간 이런 식으로 키워드별로 나뉘어 있어요.
숍에 들어가면 네, 뭐 이런 식으로 주제인가 보네요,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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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제별로도 있고 보시면 아티스트별로도 네, 여기 이제 본인 운영하는 본인의 작품부터 다양한 네, 아티스트들의 작품도 있고요.
아티스트별로도. 네, 네. 제가 자주 얼굴도 알고 이름도 아는 작가분들이 꽤 계시네요.
네, 네, 네.
아우, 그렇구나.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눌러보시면
네. 예진문 씨.
네, 네. 그럼 이제 그분의 사진들 네, 이 사진들이 그러니까 주로 딱 걸어놨을 때 부담스럽지 않은 풍경 사진이 조금 더 중심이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래, 이 사진 많이 봤는데. 네. 우리도 여기서 그러니까 이제 한번 쇼핑을 해보자고.
네네.
네. 여러분도 한번 같이 보세요. 어떤 사진이 괜찮은지.
네, 이런 식으로 패브릭 제품들도 있고요.
아, 패브릭도 있구나.
네.
그러니까 이제 사진을 되게 얇은 천에 인쇄를 한 거죠?
그렇죠. 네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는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사진 종이 포스터고 옵션으로는 이제 프레임까지도 선택을 할 수 있고, 네.
할 수 있고, 그리고 천에도 할 수 있고.
네네네.
혹시 정현 씨 이 중에 이제 여기도 정현 씨가 제일 오래 있을 공간이니까 일주일에 대부분의 시간 여기서 보낼 텐데, 여기 딱 있을 때 보기 좋겠다 하는 거 한번 골라봐요.
네. 네. 그렇죠. 네네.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이제 사람마다 워낙 취향이 다른데 저는 이제 그 이 브랜드를 운영하는 레역이의 사진을 되게 개인적으로도 좋아하는 편이에요.
응. 네.
blanket은 넘어가고 <laughs> 넘어가고 빠르게 넘어가고 뭐 예를 들어서 저는 이런 사진들 같은 것도 되게 좋아요.
네, 그렇게 넘어가야 돼. 빨리 넘어가. 색 되게 예쁘다.
네.
지금 레역 씨 거 사진 언타이틀 17번 한번 봐봐, 도라.
네. 그 사진에 대한 설명과 이거 같은 경우는 보니까 샌프란시스코에 갔을 때 찍은 사진이네요.
그러네요.
네.
이게 와, 기둥에 약간 노란 컬러랑 그린 컬러랑 밑에, 예, 막 되게 색깔 배합이 되게 나도 예쁜데 도라 어때?
네, 네, 네. 그림자도 그렇고.
좋은데?
괜찮아? 이거 어울릴 것 같아?
응. 여기에? 괜찮은데?
이게 또 벽이 또 그지?
네, 네.
약간 우드 톤으로 받아줘가지고 또 예쁠 것 같긴 한데?
네.
프레임 없이 해?
그래, 이시하자.
프레임 이시 해?
응.
왜?
그래?
액자빨이 있지.
액자빨이 있어? <laughs> 오케이, 사이즈도 고를 수가 있네요.
네, 네. 그래서 이제 크기가 커질수록 이제 추가 비용이 조금씩 붙는 식으로 네, 여기서 먼저 사이즈를 선택을 할 수 있고요.
네, A3가 기본인데 A2로 하면 원래 가격에서 7,000원이 업되고 또 500에 700 큰 사이즈로 가면은 12,000원이 업이 됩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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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s throat> 네, 네.
어떤 게 좋을까?
듣고 있었는데 왜?
<laughs> 야, 좀 들어. 아무리 생일이지만 생일을 축하하는데 좀 들으라고.
아, 나도 고르고 나도 나도 내가 사고 싶은 거 고르고 있었어.
<laughs> 아, 그랬어?
응.
아, 너도 하는 거 골라봐.
나는 399 괜찮은 것 같아.
399가 어디 있어?
약간 뒤쪽에 있어. 그 레역시의
레역시 작품이야?
2번에 들어가면 아, 이것도 너무 예쁜데요?
아, 좋다. 헉,
음,
네, 이거
좋다.
감성이
보시면 쭉
그럼 두 개 사자.
그러자.
이건 또 오스트리아에서 찍었다고 나와 있네요. 네, 아마 기차 안에서 이렇게 찍은 것 같기도 하고 창밖으로.
오스트리아. 그러네요.
네,
야, 레역시 되게 사진 잘 찍는다.
네, 이런 식으로 이제 프레임도 자체 제작을 하는 걸로 알고 있고, 네, 그래서 이제 뭐 색깔별로도 고를 수 있고요.
오케이.
이거 같은 경우는 A3 사이즈로 고정이 돼 있는,
알아서 고릅시다. 아!
아하, 이유를 알겠어.
네,
그래, 해상도 때문에.
그치, 어두워서.
네, 네, 뭐 그런 것도 있지 않을까.
아, 또 갑자기 또 전문적인 지식으로. 그냥 빨리 고르라고.
맞죠, 레역시?
<laughs> 맞죠?
어둡게 찍힌 거 맞죠?
이거 컨텐츠 늘어져 봐야 아무 좋을 거 하나도 없으니까 빨리 고르라고. A3 괜춘?
괜춘?
A3 괜춘.
네, 그럼 A3를 선택을 하고,
자, 이거 하나.
141도 땡기네, 141.
이거. 아, 이것도 괜찮네.
아, 숲 사진으로, 네.
야, 이거 화장실에 있으면 좋겠다.
어, <laughs>
아,
좀 중요한 순간에 되게 마음이 편해질 것 같아.
그치.
진짜 평화로운 사진으로, 네.
이건 작게 해서 액자 걸어놓으면 되게 기분 그거 할 때 되게 좋을 것 같아.
음,
이거는 큰 사이즈가 되나? 이건 큰 사이즈 되는데 이건 어떤 사이즈 원해?
되네요.
141.
해상도만 좋다면 크게 하면 좋겠는데?
크게?
그러면 뭐 A2나 500에
응.
500에 700.
700.
후회 없어요.
네.
오케이. 자, 500에 700 가고, 자, 프레임 블랙.
500에 700 하고 이게 지금 아마 네.
블랙이면 프레임 티는 거의 안 날 것 같은데, 그죠?
응.
네. 좋아요. 블랙으로 가봅시다.
네, 그러면 이제 사이즈 500, 700에 블랙 이렇게 가격이 추가가 되면 61,000원, 네, 이 되는 거죠.
블랙. 오케이 하면 얼마야? 61,000원. 나쁘지 않은데?
네.
나쁘지 않은데? 장바구니에 담기.
네.
그리고 아까 정현 씨가 좋다고 했던 거. 요거는 정현 씨 어떤 사이즈 한번?
A2 사이즈의 프레임은 따로 없이, 네, 하고 장바구니에 담아보겠습니다.
A2 없이 하고. 오케이.
이렇게 되면 이 같은 경우는 20,400원. 네, 이제 아무래도 프레임을 안 하게 되면 기본 사진만으로는 사실 가격이 되게 좀 합리적인 편이어서, 네네.
네, 네. 합리적이다. 진짜 20,400원으로 벽을 되게 아름답게 꾸밀 수가 있다니.
그쵸, 예. 가격을 많이 안 들이고도 변화를 줄 수 있으니까 많이 선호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네요. 또 액자를 막 못 받고 해야 되는데 포스터는 그냥 딱 붙이면 되니까.
그쵸, 예, 예, 예. 네. 장바구니로 들어가면, 네, 지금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들어가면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그러면 제가 이거를 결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또 포스터샵 이용해가지고 한번 집 꾸미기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자체 웹사이트에서 구매를 하셔도 되는데 입점돼 있는 데가 꽤 몇 군데가 있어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뭐 29cm에도 들어가 있고 제일 많이 이용하시는 오늘의 집에서도 구매를 하실 수 있기 때문에 네, 그래서 아마 편리하게 본인 이제 쓰시던 곳에서 하셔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웹사이트로 가셔도 되고.
수완이 좋은 친구네, 레역씨가. 29cm, 오늘의 집, 혹은 또 이제 여기 포스터샵.
네. 아, 네, 몇 군데가 그리고 더 있을 거라서 한번 천천히 한번 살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내가 봤을 땐 포스터샵에서 사는 게 레역씨한테 제일 좋을 거야.
그건 그렇죠. <laughs> 아무래도 네네네.
수수료 안 주니까.
그렇습니다.
나중에 29cm에서 우리 광고 들어오면 그때 거기서 사라 그러고, 오늘은 그런 거 아니니까 무조건 그냥 포스터샵 가는 거, 무조건 거기만 가서 사는 걸로.
그렇죠. 네, 포스터샵.kr. 네. <laughs> 네네.
<laughs> 자, 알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저희가 또 구매한 포스터가 오면 또 걸어놓고도 또 나중에 또 한번 후기 한번 찍어서 보여드린 걸로 하고, 오늘 또 도와주셔서 감사하고, 또 다른 좋은 집 꾸미기 컨텐츠가 될 만한 것들이 있으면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테니까요.
언박싱도 하고. <laughs> 네.
또 기대해 주세요. 그럼 에그의 취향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우리 에취 인사 있는데 요즘에 이거 반대로 하죠, 반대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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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느 쪽으로 해야 되나요? 이쪽. 네, 네.
둘이 또 이렇게 하면 서로 침이 튈 수가 있잖아요.
아, 네, 네, 네.
<laughs> 그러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